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computation design에서요. 그래프랑 네트워크 분석. 이게 어떻게 활용되는지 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주로 파이썬이랑 그래스호퍼를 다루는 워크샵 영상이랑 문서들이 많더라고요. 이번 탐구 목표는요. 그 복잡하게 얽힌 공간이나 관계 데이터를 어, 점, 그러니까 노드죠. 그리고 선, 엣지, 이 네트워크, 즉 그래프로 명쾌하게 표현하고 분석하는 거, 그 핵심 원리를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뭐 최단 경로 찾기 같은 실제 적용 사례까지 짚어갈 거니까요. 아, 복잡한 정보를 좀 명료하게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정말 딱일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어, 그래프라는 개념부터 확실히 하죠. 자료들 보니까 공통적으로 설명하는 게 그래프는 노드, 뭐 개체나 지점이죠. 그리고 이걸 잇는 엣지, 관계나 경로 같은 거요. 이걸로 이루어진 구조다. 이렇게 나오네요. 도시 교차로가 노드고 도로가 엣지인 것처럼요.
네, 맞습니다. 그 기본 개념이죠.
코딩 관점에서 좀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 그래프를 그냥 뭐 배열이나 dictionary 같은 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 클래스로 구현한다는 점이었어요. 자료 영상에서도 추상화시키기가 좀 더 편해요. 이렇게 언급하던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이 있는 걸까요?
아, 네. 클래스를 쓰면요. 이제 노드나 엣지에 관련된 데이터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위치라던가 비용 같은 거, 그리고 기능, 뭐 이웃 노드를 찾는다거나 하는 기능들을 하나의 묶음으로 딱 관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코드 구조가 훨씬 명확해지고요. 각 요소의 속성이랑 행동을 되게 체계적으로 다룰 수 있게 되는 거죠. 복잡한 모델링이나 제어가 훨씬 쉬워진다고 할까요? 음, 그리고 훨씬 직관적이기도 하고요.
아하, 그렇군요. 데이터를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 단위로 묶어서 다룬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럼 이런 구조 위에서 어떤 분석이 가능한가요? 최단 경로 찾기가 대표적인 예시로 나오던데요.
맞습니다. 최단 경로는 그 다익스트라나 A star 같은 알고리즘으로 찾는데요. 기본 아이디어는 비슷해요. 시작점에서부터 출발해서 각 노드까지 가는데 드는 최소 비용 있잖아요. 거리나 시간 같은 거. 그걸 계산하면서 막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이걸 전파라고 하고요. 그리고 목표점에 딱 도달하면 그 경로를 거꾸로 추적해서 이걸 역전파라고 하죠. 가장 비용이 적게 든 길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영상 설명처럼 end node에서 주변부 다 돌면서 가장 작은 애만 찾아가는 뭐 그런 원리예요.
그렇군요. A star 알고리즘에서는 또 heuristic 함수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목표점까지의 예상 거리를 알려줘서 탐색 방향을 더 효율적으로 잡아준다는데 자료에서 보니까 곱하기 영 점 일 해봐 이러면서 그 영향력을 조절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이건 왜 하는 건가요?
아, 그거요. 좋은 질문인데요. heuristic이라는 게 일종의 어림짐작이거든요. 근데 이 값의 영향력, 그러니까 가중치를 조절하는 거예요. 이걸 조절하면서 알고리즘의 탐색 속도랑 정확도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가중치가 너무 크면 어, 최단 경로를 놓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 작으면 탐색 범위가 너무 넓어져서 좀 비효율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이 값을 좀 조정하면서 최적의 성능을 찾아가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최단 거리만 따지는 게 아니라 다른 요소들을 고려할 때 이 가중치 개념이 진짜 중요해 보이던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네. 가중 그래프는 엣지나 노드에 단순히 거리 말고 다른 비용을 부여하는 개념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경로가 좀 위험하다 이러면 높은 가중치를 주고요. 아니면 반대로 여기는 경치가 너무 좋다 이러면 낮은 가중치나 심지어 마이너스 가중치를 줄 수도 있죠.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여기는 막 골목골목 되게 안 좋아 혹은 여기는 막 쇼핑센터가 있으니까 attract 하겠지 이런 실제 상황들을 모델에 녹여낼 수 있는 거예요.
와, 그럼 단순히 그냥 제일 빠른 길이 아니라 진짜 뭐랄까 가장 안전한 길이라든지 가장 즐거운 길 같은 그런 질적인 측면까지의 경로 탐색에 반영할 수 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네.
야, 이거는 뭐 도시 계획이나 사용자 경험 설계 같은 데서 정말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가중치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완전히 다른 결과랑 통찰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알고리즘을 아는 걸 넘어서 현실의 문제를 어떻게 이 그래프랑 가중치로 잘 번역하느냐. 이게 핵심 역량이 되는 거죠.
이런 강력한 분석을 실제로 구현할 때 코딩 방식 자체에 대한 철학 같은 것도 중요하다고 언급되더라고요. 그 관심사 분리 원칙이요?
아, 네, 관심사 분리. 그건 이제 핵심 로직, 그러니까 알고리즘 자체랑요. 부가적인 기능들 있잖아요. 뭐 시각화라던가 특정 플랫폼, 예를 들어 그래스호퍼에 딱 맞는 코드라던가 이런 것들을 분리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면 코드가 훨씬 깔끔해지고 핵심 알고리즘을 수정하거나 테스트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또 예를 들어 그래스호퍼에서 쓰던 코드를 나중에 뭐 웹이나 다른 독립 실행용 앱 같은 다른 환경으로 옮기기도 훨씬 수월해지고요. 코드의 재사용성이나 유지보수성이 엄청 좋아지는 거죠.
아, 그래서 자료에서는 네트워크X 같은 편리한 라이브러리 쓰는 것도 좋지만
네, 물론 좋죠. 강력하고요.
그래도 직접 한번 기본 구조부터 구현해보는 경험을 권장하는 거군요. 원리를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요?
맞습니다. 라이브러리가 아무리 강력해도 그 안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모르고 쓰면 문제 해결 능력이 좀 제한될 수 있거든요. 직접 만들어 보면 기본적인 데이터 구조나 알고리즘 원리를 정말 몸으로 체득하게 돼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더 복잡한 문제에 응용할 수 있는 되게 단단한 기초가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좀 인상 깊었던 건 디자인 과정에서 무작위로 했어요. 이 말은 절대 쓰지 말라는 경고였어요. 대신 확률로 계산해야 한다고요.
네, 맞아요. 그게 computation design은 그냥 뭐 직관이나 임의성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명확한 논리랑 규칙, 그리고 어떤 확률적인 분포에 기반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랜덤처럼 보여도 그 이면에는 설계자의 어떤 의도나 계산이 깔려 있어야 한다. 뭐 그런 의미죠.
네, 오늘 이렇게 쭉 자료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래프 분석이라는 게 정말 복잡한 세상을 이해하고 또 설계하는 강력한 렌즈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구조화하는 방식부터 시작해서 최적 경로를 찾는 알고리즘, 또 현실의 다양한 요소를 반영하는 가중치 개념, 그리고 이걸 뒷받침하는 코딩 철학까지. 아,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네요.
네, 결국에는 그 그래프라는 사고의 틀을 통해서 문제를 정의하고 또 알고리즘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합리적인 해답을 탐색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computation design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눴던 가중 그래프 아이디어 있잖아요. 이걸 여러분의 일상이나 업무 속 의사결정에 한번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여러 목표랑 제약 조건이 막 얽혀있는 문제들 있잖아요. 뭐 프로젝트의 우선순위를 정한다거나 아니면 이직을 결정한다거나 이런 걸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각 요소의 중요도나 선호도 같은 가중치를 부여해서 분석해 보는 거죠. 어쩌면 예상치 못했던 명쾌한 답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